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여섯째 날 이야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그러자 땅 위로 멋진 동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어흥, 용감한 사자가 나타나고 뿌 커다란 코끼리도 걸어 나왔어요. 하나님은 땅의 모든 짐승과 가축, 그리고 땅 위를 기어다니는 작은 생물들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어요. 숲속에는 귀여운 토끼가 깡충깡충 뛰어다니고 나무 위에는 다람쥐가 도토리를 찾고 있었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한 계획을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온 세상을 사랑으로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은 흙으로 첫 번째 사람을 만드시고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의 이름은 아담이었어요. 아담은 눈을 뜨고 아름다운 세상을 보며 감탄했어요. 하나님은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외로워 보였어요. 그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첫 번째 여자를 만드셨어요. 그녀의 이름은 하와였답니다. 하나님께서 하와를 아담에게 데려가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서로를 보고 무척 기뻐하며 활짝 웃었어요. 이제 둘은 외롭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자녀를 많이 낳고 땅에 가득하여라. 그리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잘 돌보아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의 모든 생물을 사랑으로 다스려라. 하나님의 말씀에 아담은 작은 아기 양을 품에 안고 부드럽게 쓰다듬었어요. 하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너희를 위해 맛있는 채소와 과일을 준비했단다. 이것이 너희의 먹을거리가 될 거야. 하와는 나무에 달린 빨간 열매를 신기하게 바라보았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아주 아주 좋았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사랑이 가득한 여섯째 날이었답니다.